얼리 어잡터를 또 만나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이분은 이제 선배님이 되실 김성수 기사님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HD 현대중공업에서 근무한 지 4년째 된 얼리어잡터 김성수입니다. 영남공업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. 지금은 제가 시운전부에 재직 중인데 배 화물에 관련된 시스템들을 다 점검하고 실제로 해상 시운전을 나가서 그게 다 이상이 없는지 체크도 하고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선 근무를 하려면 일단 이 벨트랑 보안경을 먼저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.
어디 가는데요?
저희 배에 올라가야 됩니다.
저기요?
네.
와, 여길 들어간다고요?
야, 이번에 배 탑니까?
야, 다영이 정말 많은 걸 타고 왔다, 그렇죠?
네.
또 그리스에서 이번에 의뢰한 선박이라고.
진짜 우리한테?
네.
대박. 와.
수출하는 거잖아요, 지금.
맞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오늘 신입사원.
네.
네, 신입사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하루 같이 잘 보내봐요.
이 배는 어떤 배예요?
다영씨 겨울에 추울 때 따뜻하게 난방하죠.
네. 네.
네, 그리고 가스불로 뭘 해 드시죠.
네.
그때 쓰는 도시가스.
네.
그죠? 그게 그러니까 LNG 가스인데 LNG 가스를 싣고 오는 배예요.
LNG 가스를 가져오잖아요.
예.
얼만큼 가져와요?
17만 한 4천 톤 정도 실는 배인데요. 우리 대한민국 국내에서 하루 정도 쓸 수 있는 양이에요. 엄청난 양이에요.
스케일이 다르구나.
하루.
와,
이렇게 큰 배는 도대체 얼마인 거예요?
한 3,500억 이상 할 거예요.
3,500억?
예.
3,500억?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아니 무슨 배가 이렇게 크냐고요.
하루에 매번 걸어 다니면 2만 보씩은 걷습니다.
하긴 배 안에 막 모든 기능을 다 점검해야 되니까.
네, 맞아요.
곳곳을 가봐야 되는 거죠, 배 안에.
그치.
어떻게 이 회사에 입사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?
아, 저는 이제 기능올림픽 특채로 입사하게 됐는데 고등학교 입학하면서부터 기능대회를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해서 그 해에 전국대회 금메달 입상을 해서 현대중공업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국제대회 나간 거는 2022년에 국제대회 금메달 이렇게.
저 분야에 한해서는 세계 1등.
말 그대로 금메달 1등이야.
네, 볼 수가 있습니다.
금메달 하면 상금도 엄청날 거예요.
금메달이 거의 6,700만 원 정도 연금처럼 저희는 이제 1년 일시불로 1년에 1,200만 원.
멋진 것 같아, 진짜. 우리 선배 얼리어잡터, 그쵸?
멋있어요.
맞습니다. 너무 멋지세요.